네, 지난 시간에는 이 대복재정맥이나 소복재정맥이 연결정맥이나 아니면 울퉁불퉁 튀어나온 정맥류에 의해서 대복재정맥에서 시작된 정맥류가 소복재정맥으로, 소복재정맥에서 시작된 정맥류가 대복재정맥으로 진행할 수 있는 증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 증례는 하나의 증례에서 소복재정맥에서 시작된 하지정맥류가 울퉁불퉁 튀어나온 정맥류에서 대복재정맥의 문제를 일으키고 그것이 다시 연결정맥에 의해서 다시 또 소복재정맥 쪽으로도 문제를 일으키는 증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모식도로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환자분은 약 한 60세 가량 된 남자 환자분이신데, 처음에 하지정맥류는 이 소복재정맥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소복재정맥에서 역류가 시작이 돼서 이 소복재정맥에서 울퉁불퉁 튀어나온 정맥류를 오금 쪽에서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울퉁불퉁 튀어나온 정맥류가 생기다가 그것이 대복재정맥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대복재정맥의 일부를 문제를 일으킨 다음에 그 역류가 다시 대복재정맥과 소복재정맥을 연결하는 연결정맥 쪽으로 역류가 진행이 됩니다. 역류가 진행이 돼서 이 소복재정맥의 종아리 아래쪽 부분부터 다시 역류를 일으키게 됩니다. 즉 소복재정맥은 초반에 여기만 역류가 진행이 돼서 튀어나온 혈관을 만들었는데 이것을 치료하지 않고 놔두다 보니까 그것이 대복재정맥 쪽으로도 역류가 진행이 되고, 그 대복재정맥에서 진행된 역류가 다시 연결정맥을 통해서 소복재정맥으로 하지정맥류가 진행을 하게 됩니다. 즉 역류가 진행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소복재정맥 아래쪽으로 쭉 역류가 진행이 됩니다. 자, 사진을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이제 오금 뒤쪽에서부터 울퉁불퉁 튀어나온 정맥류가 종아리 내측으로 이렇게 내려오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내려온 정맥류가 대복재정맥에 연결되는 포인트입니다. 연결되는 포인트고, 여기서 진행된 대복재정맥의 역류가 다시 연결정맥을 통해서 다시 이렇게 소복재정맥 쪽으로 역류가 진행이 됩니다. 이렇게 진행이 되다가 울퉁불퉁 튀어나온 정맥류를 다시 내측으로 만드는 증례가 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수술 전에 혈관 초음파 검사를 통해서 수술을 할 환자분의 그 다리 상태를 디자인한 사진입니다. 지금 보시면 소복재정맥에서 시작된 역류가 소복재정맥 기시부에서 울퉁불퉁 튀어나온 정맥류를 만듭니다. 만들고 그 울퉁불퉁 튀어나온 정맥류가 대복재정맥에 연결이 되면서 대복재정맥의 판막 이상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진행된 역류가 다시 연결정맥을 통해서 소복재정맥으로 역류가 진행을 하게 됩니다. 진행을 하게 돼서 쭉 소복재 정맥 쪽으로 역류가 진행이 된 거죠. 그래서 소복재 정맥에서 요 부분, 요 사이에 있는 부분은 판막 이상이 없지만 역류가 이렇게 진행이 됐다가 대복재 정맥으로 넘어갔다가 다시 소복재 정맥으로 역류가 진행이 되면서 이 아래쪽에 있는 소복재 정맥은 모두 판막이 벌어져서 역류를 하는 상태가 진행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쭉 진행을 했다가 종아리 내측 부위에서 울퉁불퉁 튀어나온 정맥류를 만들고요. 그것이 다시 또 대복재 정맥의 일부 연결이 됐다가 울퉁불퉁 튀어나온 정맥류가 발목 내측에서 뒤쪽으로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는 증례입니다. 다시 모식도를 보여드리면 기시부에서 시작된 역류가 울퉁불퉁 튀어나온 정맥류를 통해서 대복재 정맥으로 연결이 되고, 그것이 대복재 정맥의 역류를 일부 만든 다음에 다시 연결정맥에 의해서 이 대복재 정맥의 역류가 소복재 정맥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계속 역류, 판막이 변성이 와서 역류가 진행이 되다가 다시 울퉁불퉁 튀어나온 정맥류를 만드는 게 되고요. 소복재 정맥이 종아리 내측으로 튀어나온 정맥류를 만든 다음에 그것이 다시 또 대복재 정맥의 일부 변성을 일으킨 다음에 다시 발목 내측에서 발목 뒤쪽으로 그리고 발목 외측으로 튀어나온 정맥류를 만들고 있는 증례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만약에 처음에 이렇게 튀어나온 정맥류가 생겼을 때 빨리 치료를 했으면 사실 이 포인트만 치료하게 되면 이 아랫부분은 치료하지 않아도 되는 증례였습니다. 근데 이걸 계속 놔두다 보니까 소복재 정맥에서 시작된 역류가 대복재 정맥으로 갔다가 다시 그게 연결정맥을 통해서 아래쪽에 있는 소복재 정맥도 다 망가뜨리고 그것이 다시 또 튀어나온 정맥류를 만들면서 발목 내측에 있는 대복재 정맥의 일부 문제를 일으켰다가 다시 또 소복재 쪽으로 넘어가는, 이 역류가 소복재 정맥에 시작된 게 대복재 정맥으로 갔다가 다시 소복재 정맥으로 갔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아주 복잡한 정맥류를 만들게 된 증례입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정맥류가 처음에 생겼으면 초반에 빨리 치료하는 것이 치료를 아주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입니다.